오늘은 웹툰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
어허, 웹툰!
아, 나 그림 완전 못 그리는데.
웹툰이라니 너무 떨려. 뭐 그리지? 음. 우리 가족 이야기를 그려볼까? 비슷한 듯 너무 다른 쩜바쩜.
우와!
진짜 재밌다. <laughs> 완전 웃겨.
야, 잘 그린다.
더 그려줘.
우와.
쩌미야, 다음 이야기는 어떻게 돼?
맞아, 맞아. 궁금해.
어? 다음 이야기? 다음 이야기도 만들어줘.
맞아, 맞아.
어, 어. 어허. 음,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. 아, 다 그렸다. 아, 배고파. 뭐 좀 먹어야지. 나나나나, 쩜바쩜.
야구 누나 뭐해? 어? 응, 어디 갔지? 같이 게임하자 하려 했는데. 응? 저게 뭐지? 어, 우와! 만화잖아! 어? 우리 가족인가?
완전 웃겨.
뭐야? 무슨 일이 있어?
큰 누나!
헐! 그거 쩌미가 밤새 그린 건데.
뭐? 아, 언제 잠들었지? 아휴, 아, 어떡해, 어떡해.
일단 빨리 휴지로 닦아. 어. 아이, 속 더부룩해.
침착해, 침착해.
아, 드라이기로 말리자. 오.
어떡해, 어떡해.
쩌미야, 미안해. 작은 누나 미안.
아! 내가 밤새 열심히 그린 건데 어쩔 거야, 어쩔 거냐고. <laughs> 애들 월요일에 보여주기로 했는데 애들도 다 기다리는데.
진짜 미안해. 미안해, 쩌미야. 아, 대신 우리가 너 그림 다 그릴 동안 너가 원하는 거 다 해줄게. 어, 어, 맞아. 심부름 다 시켜, 다 할게.
쩜바쩜. 물. 아, 팔 아파. 아, 좀 더 위에, 좀 더 위에. 아, 이거, 이거, 더 위에, 더 위에. 아, 그렇지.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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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 더 위에. 그렇지. 아, 시원하다. 아, 더워. 강풍, 강풍. 아, 시원해. 좋다. 음. 아, 배고파. 라면이 좀 먹고 싶네.
바로 끓여올게.
아, 너무 좋다. 아, 그나저나 만화 다 했는데 이제 어쩌지? 아, 잘 먹었다.
설거지는 우리가 할 테니까 얼른 올라가서 만화 그려.
응, 알겠죠.
작은 누나, 혹시 그림 얼마나 남았어?
응? 어... 아직 좀 많이 남았는데?
아...
아, 그, 그럼 난 얼른 그림 그리러. 응, 아. 이 좋은 기회를 이렇게 빨리 끝낼 순 없지. <laughs> 다 그린 건 잘 챙겨 넣고 대충 아무거나 그리는 척 해야겠다. 아, 내일 마저 그려야겠다. 음, 오늘은 이만 자야겠어. 음, 다들 내일 봐.
어, 고생했어, 쩌미야. 잘 자. 아, 잘 자, 작은 누나. 아, 아.
잠깐!
뭐?
불 꺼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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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도 이 짓을 또 해야 하다니. 아, 도대체 언제 다 그리는 거야? 얼마나 그렸나 한번 볼까? 그래, 그래.
어? 이게 뭐지?
뭐야, 아깐 이런 그림이 아니었는데?
뭔가 냄새가 나.
응. 어, 진짜 이상한 냄새 나는데?
응? 뭔 소리? 어? 이게 무슨 냄새야?
아! 이라, 이 원고 가짜 같지? 그럼 진짜 원고는 어딨지?
찾아보자. 아, 얘 다 그렸네. 헐, 그럼 우리 계속 부려먹으려고? 감히 우리를 속여?
큰 누나, 가만히 있을 거야?
당연히 가만 안 있지. 숨기자. 응? 복수해야지.
뭐해? 나도 저 혼자 먹냐? 맛있겠다.
음, 잘 잤다. 자, 그럼 오늘도 즐거운 원고 작업을 시작해볼까? <laughs> 잘 잤어? 오늘도 화이팅!
화이팅!
음, 종이를 더 꺼내야지. 왜? 뭐 없어졌어?
음, 뭐 찾아, 작은 누나?
아, 내 원고! 아, 아, 아니야. 아무것도.
쩜by쩜. 아, 아, 아무 데도 없잖아. 어제 분명히 내가 가방에 넣은 것 같던데 아닌가?
아, 어떡해. 또 다시 그려야 되는 거야? 거짓말해서 언니랑 이리한테 물어볼 수도 없고.
아, 아까 쩌미 얼굴 봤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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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어, 잠깐, 어, 잠깐. 어. 근데 쩌미 왜 이렇게 조용하지? 어, 그러게. 심부름도 안 시키네. 한시야! 헐, 벌써? 자나? 어? 왜, 왜? 어... 이라. 어? 작가님. 민쩌미 작가님.
에? 뭐야? 갑자기 웬 작가님?
사인해주세요.
어?
에? 민쩌미? 이게 뭐야? 어, 내가 그린 만화잖아. <laughs> 이라, 어? 쩌미가 그린 원고로 책을 만들면 어때? 책? 쩌미 몰래 책을 만들어서 출간하는 거야. 책 제목은 민쩌미.
오, 금누나 완전 천재야.
괜찮지?
오케이? 그래서 이 책을 출간했지.
근데 작은 누나 대박이야. 벌써 재밌다고 소문나서 막 난리 났다니까. 진짜로? 진짜 진짜?
그래. 사랑할 수밖에 없는 우리 쩌미의 매력이 듬뿍 담긴 책인데 당연한 결과지. 그니까 작가님 얼른 사인해 주세요.
맞아요, 민쩌미 작가님 사인해 주세요.
<laughs>
자자, 줄을 서시죠.
댓글로 기대평을 남겨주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 열 분께 민쩌미 친필 사인본을 전해주겠죠.
민쩌미 코믹스로 신나게 놀아보시죠.